어, 이더리움클래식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마 신규 문의를, 어, 문의, 신규 진입 문의를 해주셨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참 많이 하락했습니다. 그죠? 올라간 만큼 다 토해냈으니까. 야, 삼 주 전에 이렇게 좋았는데 이렇게 이 주 만에 다 반납했네요. 자, 신규 진입을 문의하셨는데요. 어, 이게 보시면 주차트로 한번 볼게요. 어, 일주일 첫날이니까. 어, 오, 어, 오만 사천오백 원 근처가 일 차 지지로 보여지고요. 이 차 지지는 살짝 내려와서 여기네요. 그쵸? 한 오만 원 근처 이 차 지지. 어, 삼 차는 이거 반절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삼 차는 약 사만 삼천 원, 그리고 사 차는 한 삼만 오천 원 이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한 네 번 정도 제가 지금, 음, 지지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내가 여유자금입니다. 여유자금이라는 가정하에 여유자금은 말 그대로 오래 기다릴 수 있고 정말 이 자금이 아니어도 어떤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 백만 원입니다. 여유자금이. 그러면 각, 어, 지지대마다, 지지대마다, 어, 처음에 일 차에, 어, 십 퍼센트, 이 차에 십 퍼센트, 삼 차에, 어, 그러니까 십만 원, 십만 원, 십오만 원, 십오만 원 그렇게 들어가면 그게 이제 평균적이고요. 그러면 이십만 원에 삼십이니까, 그죠? 이십에 삼십이니까 오십만 원 들어간 거잖아요. 그죠? 나머지 오십만 원 현금 보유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조금 더 내가 공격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, 음, 이십만 원, 이십만 원 이렇게 네 번 들어간 후에 나머지 이십만 원은 현금 보유 뭐 이렇게 해도, 어, 관계는 없겠습니다. 어, 내 성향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진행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주차트로 이렇게 보는 거니까 그렇게, 어, 지금 이제 하락장이라서 주차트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 정도로 하면 큰 이상은 없을 거라고, 어, 보여집니다. 이더리움클래식 혹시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, 어, 지지선 잘 참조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, 반드시 분할 매수 지키십시오.